예, 영광의 박수를 드립시다. 오늘 이 축복의 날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리고 오늘 다시 한 번 더 임직 받으신 분들을 위하여서 여러분 축복의 함성을 지르면서 우리 박수를 줍시다. <laughs> 예, 우리 먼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외부인들을 우리가 부를 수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자체적으로 우리가 임직을 드리지만은 우리 하나님께서 큰 기뻐하는 시간이 오늘 이 시간입니다. 아, 우리 임직 받으시는 분들, 어, 하나님의 능력을 듣는 응답의 시간, 어, 되시기를 바라고요. 정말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분명 언약을 붙잡고 나에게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어, 임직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난주도 행복하셨습니까? 참말입니까? 정말입니까? 진짜입니까? 우리 한국말이 이렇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여호와와 함께하는 연합한 자이기 때문에 행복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축복의 자리에 이끌고 가신다니까요. 오늘 우리 중직자님들 절대 응답 속에 있는 누구요? 중직자. 예. 디모데후서 예, 사 장 일 절에서 우리 오 절. 절대라는 말 자체는 우리의 단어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절대라는 것은 하나님의 단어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고 응답이에요. 그 절대 응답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응답이라는 거죠. 내가 붙잡았기 때문에 오는 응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약속했던 응답이 절대 응답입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 오늘 임직받으시는 분들이 어떤 말씀을 붙잡고 앞으로 가야 될 것이냐, 중직자로서 쓰여야 될 것이냐 라고 한다면 딴 거 없습니다. 첫 번째는요, 절대 언약을 붙잡아라. 두 번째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나의 계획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나에게 절대 응답을 주십니다. 이 세 단어만 여러분 마음에 담고 있어도 됩니다. 이미 임직받으신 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여러분들 언약으로 붙잡으세요. 나는 정말 절대 언약을 내가 붙잡고 있고 붙잡고 지금 중직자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 청년들도 앞으로 이 응답들을 같이 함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임직받으신 분들 그 응답이 우리 온 성도님의 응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절대 언약은 다른 거 아닙니다. 이 땅에 누굴 보내시겠다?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저주 재앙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운명을 바꾸시겠다. 그리고 살아있는 그 활동하고 있는 마귀 일을 완전히 박살내었어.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하시겠다. 마귀 일을 박살내시겠다. 마귀 일은요, 우리 은혜 받지 못하고 인지받지 못하고 다른 데 관심 갖고 세상 것에 우리가 살아가도록 자꾸 우리를 속이는 마귀 일 있잖아요. 그것을 완전히 박살내고 더 이상 우리를, 우리 영혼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마귀 일을 박살내시겠다. 그를 위하여 누굴 보내셨다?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그래서 오늘 우리 임직받으시는 분들은 절대 언약 가운데 새 절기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새 절기, 어? 우리 임직자가, 임직자들이요, 새 절기가 뭐지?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임직받으시는 분들과 함께 우리 모든 성도들은 새 절기의 축복을 오늘 이 시간에 언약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딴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뭐 하시겠다? 구원하시겠다. 그게 유월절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운명을 바꾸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겠다. 이 유월절의 언약을 언약으로 붙잡으세요. 그리고 오순절의 언약, 이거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원토록 인도하시겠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요, 광야 인생입니다. 우리 임직자들 광야 인생 살아간다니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인도 받아야 되겠습니까? 내 계획, 내 생각 가지고 가면 우리 사단에게 속습니다. 사단에게 우리가 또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인도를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영원한 응답으로 인도하시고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시겠다. 그게 뭡니까? 오순절입니다. 이제는 수장절의 이 언약이 우리의 영원한 배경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뭡니까? 축복 배경입니다. 그래서 이 세 절기를 여러분 언약으로 굳게 붙잡고 이것을 마음에 담고 있어야 돼요. 나는 누구냐? 세 절기의 축복 속에 있는 임직자다. 언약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주인은 딴 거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 해결자가 되시는 그리스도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 되어야 돼요. 이 주인 삼고 우리가요, 직분자로서 이제 일하고 직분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주인 되지 않고 우리가 그냥 내 신앙을 따라서 가게다 보면 힘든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상처받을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사건이 터지는 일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날마다 주인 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반드시 답이 나오고 이 답은 결론으로 딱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아니고는 안 되구나. 그리스도만이 모든 문제의 답이구나. 결론이 딱 나와요. 그래서 우리 임직자들은 오늘 절대 언약을 붙잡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 절대 언약이 저, 저 사람 게 아니에요.
누구의 언약으로 와야, 와야 됩니까? 나의 언약으로 와닿아야 된다니까요. 그래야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결론은 딴 거 아닙니다. 일, 삼, 팔, 일, 사, 이, 삼, 칠. 일. 그리스도 구원. 삼. 하나님 나라. 그죠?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천국 배경 삼아서 뭐 하시겠다? 증인 삼아 주시겠다. 이 언약 가지고 우리가 주인 삼고 뭐하냐? 영원토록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삼칠 나라를 살릴 응답을 우리에게 주신다니까요. 일, 삼, 팔, 일, 삼, 팔, 일, 사, 이, 삼, 칠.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일, 삼, 팔, 일, 삼, 팔, 일, 사, 이, 삼, 칠. 이것이요, 우리의 뭐가 된다? 결론이 딱 돼야 돼요. 우리 임자들 아시겠죠? 일, 삼, 팔, 일, 삼, 팔, 일, 사, 이, 삼, 칠. 우리 복주산 입에서 막 그렇게 굴려고 있어요, 지금. 예. 이것이 언약이 돼야 돼요. 그래야만이 여러분들 삶 자체가 힘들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하나님 여러분에게 엄청난 많은 축복을 부어주시려고 하는데 우리 이것이 안 돼가지고 그릇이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없다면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아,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절대 언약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그 약속 붙잡고 날마다 주인을 고백하고 결론은 일삼팔, 일사, 이삼칠 속에 내가 있는 것이다. 이 속에 있는 언약의 백성. 인정받으신 분들 그 축복을 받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대한 절대 계획이 보입니다. 언약에는 왜 흐름이 있으니까 그 절대 계획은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근원적인 축복을 주시겠다. 이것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요, 직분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라니까요. 그냥 뭐 아무 때나 세우고 그게 아니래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세운 이 절대 계획은 뭐냐? 여러분을 근원적 축복을 주시고 그 축복을 누리는 자로 내가 세우겠다. 이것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니까요. 이 계획은 내 계획이 아닙니다. 누구 계획? 하나님의 절대 계획. 가문을 살리는 근원적인 축복의 사람. 교회를 살리는 근원적인 축복의 사람. 현장과 직장과 산업을 살리는 근원적인 축복의 사람. 렘넌트를 살리는 근원적인 축복의 사람. 아멘이 적어요. 그 축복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직분자를 세우셨다니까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세상을, 세상에 끌려가지 말고 앞으로 여러분 세상을 끌고 가는 우리 임자가 돼야 돼요. 세상 환경에, 세상 물질에 막 끌려가는 그런 인생 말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세상이 나를 따라올 수 있도록, 돈이 나를 따라와야지 내가 돈 따라가면 되겠어요? 그런 응답까지 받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부르셨다니까요.
여러분 누굽니까? 근원적인 축복을 받은 중직자들입니다. 이제는 딴 거 아닙니다. 이제는 교회를 회복하고 교회 살리는 중직자라니까요. 교회를 회복시키고 교회를 살리는 중직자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오늘 이 시간 임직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통해 가지고 우리 교회가 막 힘을 얻고요. 어, 연약한 성도들이요, 정말 하나님을 다시 언약의 말씀 붙잡고 돌아올 수 있는 그 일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쓰임 받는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임직받으시는 분을 통해서 우리 지금 임직받으신, 이미 임직받으신 중직자들 잘하고 계십니다. 오늘 또 임직받으신 분을 통해서도 더 큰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우리 교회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마음에 담고 있어야 돼요. 임직자들은요, 중직자들은요, 늘 여러분 마음속에는 가정을 사랑하는 것보다도 더 마음이 교회에 향해야 돼요. 왜? 교회 머리는 누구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의 머리잖아요. 교회 주인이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마음을 담았다면 하나님은 여러분 가정을 축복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가정을 사랑하는 만큼 교회를 더 풍성히 사랑하십시오. 교회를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축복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교회 중직자로 이제 힘을 얻고요. 또 사람을 살리는 치유의 증인을 쓸 수 있도록. 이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증인으로 부르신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인생이 되도록 부르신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을 교회 살리는 증인으로, 이제는 현장 살리는 증인으로, 현장 사역자로 여러분들 부르셨다니까요. 오늘 임직 받으시는 분들 여러분 누구라고요? 현장 사역자입니다. 내가 현장에 직장 생활한다. 돈 벌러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현장을 살리러 나는 가는 것이다. 그 현장을 치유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파송한 것이다. 그 마음의 중심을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또 너희는 이 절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절. 자, 이 절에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뭡니까? 증인되어라. 증인으로 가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현장에 갔는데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힘을 얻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어, 지난주에 우리 김형상 씨, 요즘 참 은혜도 많이 받고요. 제자입니다, 우리 형상 씨가. 우리 형상 선생님이 제자라니까요. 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에요. 그 어떤 사람보다도 영적 교만 있는 사람보다도 훨씬 똑똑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사람입니다. 그 이제 가니까 사람이 바뀌었어요. 케어하시는 분이 이제 오후에 오시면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가가지고 제가 시간이 변경돼가 네 시에 한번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새로 오신 분이, 케어하시는 분이 이제 같이 예배 드렸단 말이에요. 예배 드렸는데 그때 은혜 받았어요. 힘을 얻었어요. 그래가지고 지난주에는 제가 원래대로 그 시간대로 갔어요. 원래 제가 두 시에 가는데 그 시간대로 어, 갔는데 형사 제가 그 이야기에, 목사님 다음 주부터는 네 시에 오시면 안 되겠어요? 왜요? 지난주 같이 자기와 예배했던 그분이 목사님 말씀을 너무 듣고 싶다는 거예요. 답을 얻었다는 거죠. 힘을 얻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근데 제가 가서 뭐 했습니까? 증인으로 간 겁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간 겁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간 겁니다. 알겠습니다. 한 영혼이 말씀받기 원한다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시로 정하도록 합시다. 뭡니까? 하나님 여러분을, 우리 중직자들을 무엇으로 부르셨어요? 증인. 그 여러분들이 전달하는 자로 가지 말고 증인으로 가셔야 돼요. 증인은 뭐냐? 본 자, 체험한 자, 그 사람이 증인이잖아요. 내가 체험한 거, 내가 본 것을 말하는 거죠. 그 사람이 증인입니다. 오늘 우리 임직자님들 증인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것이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뭐냐? 하나님의 절대 응답은요, 여러분 딴 데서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응답은 여러분이 직분에 대한 가치를 아는 것. 가치를 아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라니까요. 아멘 안 하시네? 여러분 이미 우리 직분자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어느 정도 가치를 알고 있습니까? 나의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어느 정도 가치를 여러분 누리고 있습니까? 놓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직분을 놓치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다니까요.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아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주신 이 안수집사, 권사 직분, 장로라는 직분은요, 어마어마한 직분이에요. 세상의 직분하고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이고 주신 축복의 직분이라니까요. 그냥 교회 왔다 갔다 하는 인생이 아닌 정말 나에게 주신 직분을 알고 가치를 누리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언약을 붙잡고 가는 우리 중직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요, 다른 응답보다 최고의 응답입니다. 왜? 그거 따라 사는 담아주시니까. 오늘 우리 임직받으신 분들, 어, 여러분 주신 최고의 직분의 응답 속에서 어, 교회를 마음에 담으시고 현장의 마음을 담으시는 우리 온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또 우리 이미 임직받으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직분에 대한 가치를 발견하세요. 어, 내가 그냥 이런 인생을 사는 인생이 아닌 세계복음을 위해서 이삼칠 시대를 살릴 그런 직분의 사람으로 나를 인정하셨다. 안수하셨다. 맞잖아요.
두 번째는요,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대 응답은요, 딴 거 아닙니다. 삼제자가 여러분에게 주신 응답이에요. 이 응답은 내가 받고 싶어 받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절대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하나님 여러분들을 뭐 삼아주시겠다? 삼제자로 삼아주시겠다. 최고의 응답이에요. 그러면 우리 중직자들이 삼제자가 뭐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세절기가 뭐지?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삼제자가 결국 여러분들을 뭐 삼아주시겠다? 비밀결사대를 삼아주시겠다. 비밀결사대는요, 교회를 살리는 사람이에요. 전도자를 살리는 사람이에요. 복음에 동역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이 사람이 누구죠? 비밀결사대입니다. 오늘 임직받으시는 분들이 비밀결사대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비밀. 야, 여러분 좀 신비롭지 않습니까? 비밀 자체가 신비잖아요. 신비로움이잖아요. 비, 비밀 자체가. 근데 결사대가 이, 이, 이끌어가지고 교회를 살리고요, 전도자를 살리고 정말 세계복음에서 달려가는 그 결사대. 누가 보면은 에프비아이인 줄 압니다. 예. 에프비아이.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비밀 경찰들이에요. 그리고 Remnant Ministry. 정말 Remnant를 언약적인 한을 가지고 가슴에 담고 있는 우리 중직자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Holy Mason. 예, Holy Mason. Mason이라는 말 자체는 뭐냐? 건축자란, 건축자라는 건축자. 영적인 건축자가 누구냐? 우리 임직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은 영적인 건축자가 되기 바랍니다. 정말 교회를 살리고 교회를 힘을 얻게 만드는 영적인 Holy Mason, 영적인 건축자. 이것이요, 삼제자로 우리가 받을 응답입니다. 이것을 마음에 담으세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삼칠 시대 앞에 서는 겁니다. 이것이 응답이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의 삶 자체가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 내가 어디에 올인하고 도전할 것이냐. 이삼칠 시대 앞에서는 하나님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다. 이삼칠 시대입니다. 전도와 선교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 완전히 뭐냐? 올인하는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올인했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겠다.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임직받으시는 우리 중직자님들 절대 언약을 붙잡으세요. 내가 절대 언약 속에 있는지 점검하세요. 그리고 나는 절대 계획 속에 정말 하나님 나를 이끌고 있는지 점검하세요. 우리 이 속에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절대 응답이 나에게 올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을 다 가져가면 됩니다.
마지막 결론은요. 그래서 여러분들 눈을 열어야 돼요. 눈을. 첫 번째는 우리가 복음의 눈. 우리가 이 중직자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움도 올 수 있습니다. 환경도 또 올 수 있습니다. 사람의 소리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복음의 잣대로 여러분 기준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 뛰어넘을 수 있어요. 복음의 눈, 복음은 모든 것을 했잖아요. 복음의 눈으로 잣대를 가지고 보면 모든 것이 다 이해가 돼요. 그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우리 중직자의 삶 자체가 전도의 눈으로 다 보는 거예요. 나에게 일어났던 일들도 전부 다 전도와 연관성이 있는 거예요. 위기가 오고 문제가 온 것 같이 보이지만, 아, 하나님께서 전도의 큰 문을 준비하셨구나. 그것이 발견되는 거죠. 내가 당했던 어려움이 어려움을 느껴질 수 있겠지만 아니다. 이 어려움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부르신 것이다. 눈이 다른 거죠, 눈이. 그래서 현상시 그 만났던 그분도 얘기했잖아요. 가정들이 여러 가지 많은 가정이 있더라고요. 그 자기는 그 가정들이 너무나 헛된 세월을 보낸 것 같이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아니다. 앞으로 당신이 가졌던 그 과거에 있었던 그 모든 문제가 앞으로 당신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답을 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아, 그래요, 목사님? 몰랐습니다. 나는 그 시간이 헛된 세월인 줄 알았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당신을 증인 삼아 주실 겁니다. 그 사람들 살리도록 하실 겁니다. 맞습니까? 이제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해요. 우리 인정받으시는 분들 믿음의 눈을 가지시고 믿음 앞에 딱 선택하세요. 자, 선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선택해야 되냐? 믿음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한다, 교회에서 추진한다, 이런 믿음 가지고 따라오세요. 기준을, 여러분 기준을 잣대를 두지 말고 말씀 따라서 움직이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이 말씀을 우리에게 딱 주셨어요. 자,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이 뭡니까? 잘 아시는 말씀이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찾아봅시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어요. 약속으로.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채우시는데 막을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너희 모든 쓸 것을 풍성한 대로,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한 대로 생각지도 않을 만큼 채우시겠다.
약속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임직받으시는 분들 절대응답 속에 있는 중직자, 절대언약, 절대계획, 절대응답 언약으로 딱 붙잡고 눈을 열고 가는 우리 모든 임직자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언약의 말씀 붙잡고 우리 임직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절대언약, 절대계획, 절대응답 속에 있도록 좀 축복하여 주시고 앞으로 복음의 눈, 전도의 눈, 믿음의 눈으로 교회 살리고 현장 살리고 우리 렘넌트 살리는 응답 속에 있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어, 육백이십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